강원도 국회의원들의 이십일 대 국회 첫해 성과와 신년 계획을 짚어보는 기획보도 순서. 오늘은 유상범 의원인데요. 용문 홍천 철도 사업과 사월 보궐선거 승리를 위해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유상범 의원에게 지난해는 초선임에도 공수처법 저지 등 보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진 한 해였습니다. 여당의 입법 독주를 막으면서도 틈틈이 영월제천 고속도로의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 같은 지역 현안도 챙겼습니다.
그 민주당의 입법 독재로 인해서 큰 안타까움이 컸습니다. 다만 이제 영월제천 고속도로 예타 통과와 같은 지역의 주요 이슈에 관해서는 제가 최초에 약속했던 공약들을 하나하나 지켜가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큰 성과와 보람을 느낍니다.
횡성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추진을 비롯해 평창 평화테마파크 예산 이십육억 원과 홍천 중화항체 면역치료제 개발센터 삼십억 원 확보 등도 빼놓을 수 없는 성과입니다. 유연의 올해 첫 과제는 뭘까? 오는 사월 치러지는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 승리입니다.
이번 서울 및 부산의 보궐선거를 반드시 이겨야 되는 절대절명의 사명이 있습니다. 제 주어진 역할 있으면은 그 역할을 충실해서 반드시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두 군데 보궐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.
또 국회 법사위원으로서 여당의 입법 독주를 막기 위해 주요 법안에 대해선 심리를 충실히 하겠다는 의지도 피력했습니다. 지역 현안 가운데는 용문 홍천 간 철도 사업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신규 반영하는 게 지상 과제입니다. 분위기는 많이 좋아졌지만 안심할 수 없는 상황.
공약 중에 용문 홍천 철도 공약이 아직 그 남아 있습니다. 어, 지금 국토부와 강원도 등 그 긴밀한 협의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반드시 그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 쏟겠습니다.
폐특법 시효를 없애는 걸 골자로 하는 이철규 의원의 개정안과는 별개로 국가주도 폐광지역 전담기구 설치 등 폐특법의 실효성을 더 높이는 내용의 폐특법 개정안 통과에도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. 국회에서 G one 뉴스 김현기입니다.